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 어디까지 마리오 챌린지를 준비해 봤어요. 오늘은 구독자님이 만든 맵을 먼저 플레이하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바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 요시 알이 나왔고 요시를 타라고 안내가 돼 있었거든요. 요시와 함께 가는 것 같은데 앞쪽에 펄럭 앙금도 있고, 와, 저 한 마리 더 없애야 되겠는데 이걸로 뱉어서 없애기 성공. 어, 근데 저걸 타려면 지금 뒤에서 가야겠다. 뒤에서 열심히 달려서 으이짜, 우와, 못 나, 못한다. 어, 그래도 다행히 요시가, 어, 얜 또 누구지? 요시가 지금 이쪽 화살표로 안내를 받아 가야, 가야 되니까 다시 이거 견인을 받아서 위로 올라가야겠다. 영차 올라가서 어, 잠깐 길을 좀 보고 이걸 지금, 어, 우와, 이거 뭐야. 잠깐만 요시 놀래지 마, 놀래지 마. 아, 다시, 아하, 이렇게 해서 어, 저 친구는 저 봐, 지금 일반 요시는 없어지고 여기 불꽃을 쏘는 요시와 함께 가는 건가 봐요, 친구들. 그렇다면 다시 힘내서 올라간 다음, 아하, 이렇게 해서 문을 열은 거였구나. 그리고 잠깐만, 요시 지금 여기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아하, 보스다, 보스. 여기 앞쪽에서 잠깐, 여기서 지금 그냥 다행히 요시가 불꽃을 같이 쏘고 있어서 불꽃으로 저 친구 레리였나? 레리를 지금 열심히 불꽃을 발사해서 잠깐 숙여! 숙인 다음 열심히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힘내서 조금만 더 열심히, 잠깐 불꽃 조심! 어, 깼다, 깼다. 지금 깼는데 성공. 근데 잠깐 열쇠, 아, 여기 열쇠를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또 있어. 잠깐만 요시. 이번엔 거대 요시다. 어, 아니다. 거대 요시가 아니었잖아. 잠깐만. 그나저나 지금 여기 없앴는데 다시 저 위쪽으로 가는 건가? 여기서 저 파란 토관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잠깐만 요시. 으차. 됐다. 휴. 마리오가 작아진 다음에서야 파란 토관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요시는 함께하지 않았지만 많은 코인을 먹고, 어, 요시 나타났다. 여긴 요시와 함께 가야 되는 곳인가 봐요, 친구들. 지금 쪼르뚜도 나왔는데 쪼르뚜를 잠깐만 이렇게, 어, 쪼르뚜 먹었다. 요시와 함께 쪼르뚜를 잘 피해서 열심히 달려가다가 깜짝이야, 뭐가 나오는 줄 알았네. 와, 성공! 요시와 함께 멋지게 깃발 잡았어요, 친구들. 멋지게 마리오가 성공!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긴 밤인가봐요, 친구들. 우와, 둥실둥실 마리오가 뜨고 있는데 여기 안 들어가잖아. 들어가지는 토관이 아닌가 본데? 잠깐, 여기도.
아주 아주 작아진 마리오. 들어갈 수 있는 토관이 없는 것 같은데 뭐지? 이렇게 토관을 타고 가다 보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거나 뭔가 비밀이 숨어있는 곳이 나오겠죠? 둥실둥실, 여긴 중력이 없나 봐요 친구들. 와, 잠깐만. 이렇게 둥실둥실 달나라 같기도 하고. 어, 들어간다. 파란색 토관으로 으악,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또 이 많은 토관 중에 누구지? 첫 번째부터 가봐야겠다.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와, 토관 만드는데 힘들었겠는데요 친구들. 엄청 많은 토관이 있고, 어, 다시 빨간색으로 들어갔더니 와, 깼다 깼다. 우와, 스타를 획득하고 마리오가 클리어했어요 친구들. 어, 방금 뭔가 삑 소리 났는데 시작하자마자 소리가 났고 이걸 타고 간다. 노래도 없고 지금 위쪽에서 뭔가 음악이 연주되고 있는데 되게 특이한 맵이네요 친구들. 이걸 타고 그냥 계속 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 모르겠네요. 문을 열고 깃발 잡았어요 친구들. 특별한 게 없이 그냥 바로 클리어할 수 있는 맵이었네요. 이번 코스에서는 굼바를 삼십 마리 이상 쓰러뜨려야 된대요 친구들. 굼바가 언제 나오게 될지. 마리오가 지금 굉장히 작아졌는데 굼바 물리칠 수 있겠죠? 어, 부메랑도 나왔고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많이 많이 나와 있는데 먼저 이거 먹어야겠다. 부메랑을 먼저 먹고 굼바를, 굼바 많다. 그러면 잠깐 여기서 먼저, 으악, 징그러. 일단 열심히 굼바를 없애고 있는데 벌써, 우와, 벌써 삼십 마리 다 없앴어요 친구들. 근데 굼바 언제까지 나오는 거지? 끝도 없는데? 아, 여기 다구나. 생각보다 많지는 않았네요 친구들. 열심히, 으악, 다 됐고 아이템 더 먹어야지. 이렇게 이것저것 다 먹을 거야. 다시 킬러로 바뀌었어요 친구들. 이걸 킬러 타면 슈, 어디까지 가는 거지? 아하, 깃발로 이렇게 슈, 으악, 밑에 잡았다. 굼바를 삼십 마리 없애고 마리오가 보너스도 세 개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부엉부엉을 모두 두 마리 없애려고. 근데 부엉부엉 굉장히 많이 화났는데 잠깐만 부엉부엉 침착하라고. 나 요거 파이어 플라워 먹어야 되는데 저 사이로 어떻게 먹지? 여기 안에 들어갔다. 으악, 잠깐만. 부엉부엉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먼저 없앤 다음 여기서 열심히 공격! 두 번 공격 성공. 다시 한번 이쪽에서 공격을 하다가 뿡! 성공! 일단 한 마리 먼저 없앴고 또 나오나? 이번엔 여기 토관 들어가야 되겠죠? 두 번째 부엉부엉 좋아. 이렇게 잠깐만 침착해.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이렇게 한번 공격하는데 성공. 다시 한번 여기서 또 두 번 성공. 파이어 플라워를 한번 해봐야겠다. 우와, 성공! 벌써 없애서 지금 깃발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바로 토관 나오자마자 깃발을 잡았어요, 친구들. 부엉부엉 두 마리를 없애고 마리오가 코스 클리어. 여기에서는 폭탄병을 모두 구십구 마리. 우와, 그럼 이거 쿵쿵이를 타고 앞으로 돌격! 엄청 많은 폭탄병을 한 번에 없애겠죠? 우와. 어, 근데 없애지 않았어. 잠깐만. 하나를 이렇게 폭탄을 터뜨리게 한 다음에 뻥! 우와. 어, 근데 구십일밖에 안 된다고? 아직 더 있다고? 다시 가야 되겠는데요, 친구들? 우와, 깜짝이야. 으악, 잠깐만. 여기 이렇게 또 있을 줄이야. 지금 저 두 마리, 두 마리까지 마저 없애야 되겠죠? 이렇게 먼저 같이 속에 들어가 있으면 다칠 테니까 두 마리 펑! 성공! 우와, 쉽다 쉽다. 깃발 잡았어요, 친구들. 폭탄병 구십구 개를 없애고 코스 클리어. 여기에서는 부끄부끄 모두 열세 마리. 어, 무적별이다. 무적별이 계속 나오잖아. 잠깐만. 이거 먼저 부끄부끄 어딨어? 부끄부끄. 아, 부끄부끄 지금 이 색깔이 왜 이러지? 그런다고 모를 줄 알고? 징오징어도 있고 헷갈리지만 잠깐만. 으악, 몰랐다. 다시. 여기 분명 또 무적별이 있을 테니까 좋아. 잠깐만이야. 이렇게 부끄부끄 한 마리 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렇게 해서 부끄부끄 모두 다 없애는데 성공. 무적별을 먹었고 여기 뭐가 또 있나? 하나씩 두드려 보면 어? 블럭이 이렇게 많이 있다니. 아이템을 더 먹어보고 저 문 들어가기 전에 여기 아까 위에 뭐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친구들. 아, 이쪽. 그럼 저 문은 뭐지? 잠깐 문도 한번 궁금하니까 깜짝이야. 얘는 또 누구야? 들어가 볼게요. 아, 깃발 바로 뒤쪽. 다시 그럼 절로 가봐야겠다. 이렇게 가는 거랑 여긴 지름길 같고, 우와, 아니야, 이게 아니었어. 아하, 이렇게 해서 길을 잘못 들면 안 되니까 바로 한 번에 가는 거였구나. 잠깐만. 으악. 그렇게 갑자기 오다니. 안전하게 여기 위에 올라오고 싶다. <laughs> 안전하게 깃발 잡았어요, 친구들. 부끄부끄 열세 마리를 없애고 코스 클리어.
우와, 잠깐만. 갑자기 뭐 정신없다. 우와, 잠깐만, 엉금엉금 나 여기 좀 지나갈게. 여긴 자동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오토랑 섞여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친구들. 열심히 앞으로 달려가고 있는 마리오. 엄청 많은 코인을 먹고, 우와, 다 왔다. 잠깐만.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코인 좀 먹고 싶은데요, 친구들. 우와, 열심히 이렇게 이쪽으로 가도 되겠는데? 이렇게. 아하, 이렇게 자동차를 타지 않아도 열심히 위에 있던 코인까지 다 먹을 수 있는 거였네요, 친구들. 어, 엉금엉금 위에 자동, 자동차 또 있잖아. 여긴 자고 있네. 다시 돌아가야겠다. 열심히 달려서 코인을 지금 워낙에 많이 먹었기 때문에 보너스를 벌써 세 개나 받는데, 우와, 열심히 달려서 깃발 잡는데 성공. 보너스를 세 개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 어디까지 마리오 챌린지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